원신에는 다양한 지역이 존재한다. 초원, 설산, 항구, 섬, 광산, 우림, 사막 등등 이렇게 많고 많은 지역들 중에서 퀘스트 클리어 전후에 따라 경관이 크게 바뀌는 곳들이 있다. 퀘스트를 깨고 난 후에는 다시 볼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뉴비이거나 혹은 퀘스트를 아직 덜 깬 원붕이라면 열심히 사진 찍어두는 것을 추천한다. 자, 그럼 대망의 첫 번째 장소는 바로 바람 드래곤의 폐허. 몬드 마신 임무를 진행하다 보면 맵 중앙 탑의 결계를 해제해야 하는데, 해제 후 결계가 쳐진 탑의 모습은 절대로 다시 볼 수 없으니 잘 기억해두자. 이 정도의 변화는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한 원붕이들, 이 뒤에는 진짜 큰 거 오니까 잘 보고 있으라고. 다음으로 알아볼 곳은 드래곤 스파인, 몬드와 리월을 가로막고 있는 최악의 뉴비 절단기 맵으로 악명이 높은 곳이다. 난이도가 높은 맵인 만큼 정복했을 때의 쾌감도 엄청난 곳인데 강력한 몬스터의 습격, 혹한 게이지의 시련 등을 극복하고 정상에 올랐을 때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로라다. 오로라는 밤 시간대에만 나타나고 산속의 물건 퀘스트를 클리어해서 한천의 목기둥을 공중에 띄우고 나면 나중에 다시 찾아오더라도 절대로 다시 오로라를 볼 수 없다. 그러니까 퀘스트 완료 전에 제대로 감상해놓기를 바란다. 이 사실을 얼마 전까지 몰랐던 나는 설산의 오로라가 나타날 때까지 몇 번이고 시간을 돌리고 또 돌렸다. 다음은 세이라이 섬. 퀘스트 클리어 전에는 중심부에서 항상 번개가 내려치고 있었다. 음. 처음 봤을 때 느낌은 뭔가 세상의 종말 같은 디스토피아적 분위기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참고로 월드 퀘스트를 진행해야 저 먹구름의 한가운데에 필드보스 네음의 권현이 스폰된다. 세이라이 번개 추적기 월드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먹구름 중심부의 번개는 사라지고 역시 자신의 월드에서 다시는 전과 같은 장관은 볼 수 없게 된다. 다음은 수메르 사막의 적왕의 무덤. 피라미드 위에 엄청난 모래 블랙홀이 장관인 곳이다. 적왕이라는 명칭에 걸맞는 압도적인 분위기가 정말 멋진 곳이었다. 하지만 황금빛 꿈 퀘스트 진행 이후 꼭대기에 광역 섬멸 매트릭스를 처치하면 모래 블랙홀은 사라지게 되고 평범한 피라미드만 남게 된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이나즈마의 츠루미 섬. 처음엔 맵 전체가 안개에 둘러싸여져 있는 곳이다. 안개와 섬짓한 비지엠 덕분에 유령이라도 튀어나올 듯한 분위기를 풍기는데 츠루미 안개 바닥이행 퀘스트를 통해 맵의 안개를 제거할 수 있다. 퀘스트 완료 후에는 안개 없는 깔끔한 츠루미 섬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츠루미 섬 비지엠에 류의 노래가 추가된다. 그리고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유령들이 섬에 나타나기 시작한다. 히든 퀘스트를 완료해 모든 유령들을 성불시키면 업적, 끝이 보이지 않는 아름다운 풍경을 달성할 수 있다. 유령들마저 성불하면 츠루미 섬은 마물들만 남은 섬이 되어버린다. 쓸쓸하게도 말이다. 수메르 숲에도 경관 변화가 일어난 곳이 있다. 그것은 바로 꿈을 잃은 국토, 월드 퀘스트, 숲의 책 진행 중에 올 수 있는 곳이다. 이곳은 마라라 때문에 황폐해진 곳인데 아란마의 희생으로 다시 풍요로운 숲으로 거듭나는 중이다. 이전의 장소들과는 다르게 특히 스토리를 알고 보면 변화 전의 모습보다 후의 모습이 더 마음에 드는 곳이다.
하루에 한 번 아슈바타 나무가 된 아람마에게 위대한 꿈의 멜로디를 연주해줄 수 있다. 삼 점 사 버전에 열린 하드라마베스 사막의 모래 회오리도 후에 추가될 월드 퀘스트에 의해 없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보았지만 지금까지 알아본 이렇게 웅장히 가슴에 지는 경관을 잘 만들어 놓고도 퀘스트 완료 후에는 없애버리는 이유가 뭘까? 원신이라는 세계의 몰입도를 깨지 않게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봤지만 아무튼 새로운 맵이 나왔을 땐 퀘스트 클리어 전에 열심히 사진 찍어두도록 하자.
너네 설마 빈손으로 온 건 아니지? 내놔라!